생얼을 찍어야지. 그래야 메이크업 풀로 된 것까지 다 남기지.
Oh my god.
뭐 oh my god이요. 우리가 돈 주고 맡기는데 당연히 다 찍어야지.
Oh my god.
자, 방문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춤추는 또봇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이런 영상을 남기는데요. 저의 결혼식이 지금 4일 남았습니다. 4일. 이런 코로나가 계속 증가하는 시점에 참, 이태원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사람들이 얼추 좀 평타 이상 모이긴 하겠다 싶었는데, 제 지인분들 중에 서울에 계신 분들도 있는데 이태원 사건 터진 이후로 그분들은 거의 아예 못 오게 됐습니다. 네, 참 여러 가지 걱정이 되는데 4일을 남겨놓고 오늘 마지막으로 예복도 뱃살을 3주 동안 줄여가지고 더 타이트하게 줄여서 겨우 맞습니다. 이제 뱃살도 많이 줄였고 만발의 준비가 다 됐습니다. 목요일에는 드레스를 가봉할 거고요. 그리고 금요일에는 뭐 하나?
뭐?
피부?
응, 피부.
제 여자친구와 제 피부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예쁘게 좀 하고, 토요일에는 세차도 하고 저 손톱 정리도 할 겁니다. 예, 손톱도 이거 네일샵 처음 가보는데 여자친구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그때 손톱도 정리할 거고요.
내가 피부 관리도 해줘, 네일도 해줘, 다이어트 하라고 닭가슴살도 사줘.
자기가 다 해주는 거였어? 우리가 같이 모은 돈으로 하는 거 아니었어 다?
어떤 거를?
피부 관리.
피부 관리 내가 끄는 거에서 하는 건데 무슨 소리야?
그리고 또 뭐 있는데? 네일?
네일도 내가 해주는 거야지. 자기 돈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아, 그 플래너님이 뭐 그거 해줘서 해줘? 아, 자기가 따로 해주는 거였어?
어.
아, 그렇습니다. 예.
이제까지 먹은 닭가슴살 누가 샀는데? 도시락이랑 다 내가 샀지.
아, 그러네.
그래.
그래서 내가 뭐 자기한테 해준 거 없나?
안 해줬는데.
<laughs>
좀 해줘라!
아, 그렇구나. 예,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가 계속 일을 좀 쉬다 보니까 제 여자친구께서 또 이런 지원을 해줬습니다. 정식적으로 일을 하게 되면, 아, 최근에 연어 사줬잖아. 그래, 안 그래?
연어 사줬지.
그래. 1인분도 아니고 2인분도 아니고 3인분.
너도 먹었잖아.
내가 다이어트 한다고 좀밖에 안 먹었잖아.
아, 1인분 먹었지, 무슨.
아, 1인분도 안 먹었어. 솔직히 몇 점 먹고 말았지.
뛰고 있네.
자기 많이 먹으라고.
뛰고 있네.
어찌됐든 오늘은 노래, 결혼식 그 순서는 정리를 다 했고요. 입장식과 퇴장식 뭐 그런 노래 순서 같은 거를 정하고 편집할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?
4일 남았는데 어떤 생각 드나요?
아무 생각 안 들어.
아까는 뭐 내가 뭐 4일 결혼이라니 막 이랬잖아.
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안 들어. 내가 결혼한다는 생각 안 들어.
결혼한다는 생각이 안 들어?
응.
참 이번 시기에 이렇게 결혼을 준비하신 분들은 굉장히 마음이 아플 거예요. 저희도 이런 날에 잡고 싶진 않았지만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다 진행한 거고, 이걸 또 위약금을 물 수도 없는 노릇이고, 미루고 미루다가 이렇게 잡은 날짜였는데 공교롭게도 겹쳐가지고 마음이 굉장히 속상합니다. 신혼여행도 그냥 국내 조용한 데로 갈까 합니다. 어찌됐든 네, 결혼식 전까지 준비 잘 해가지고 결혼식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금방 찾아뵙도록 하죠. 바이바이. 자기도 인사해줘야지.